이에스에프제이 아무 말 없이도 내가 필요할 자리를 준비해준 마음 앞에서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사랑은 화려한 말이나 극적인 장면보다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리 준비된 마음의 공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도착하기도 전에 누군가가 내 자리를 조용히 정돈해 두었다는 사실. 그건 그 어떤 선물보다 깊고 안정적인 사랑의 증표가 됩니다. 그들은 평소에 돌보는 사람입니다. 챙겨주고 들어주고 배려하며 관계 속에서 스스로를 잊을 만큼 헌신합니다. 그래서 진짜 사랑은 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순간에 찾아옵니다. 누군가가 내 자리를 미리 만들어두고 기다려주고 있었다는 것. 그 다정한 준비 앞에서 나는 비로소 나 자신으로 머물 수 있었어요. 이 감정은 존재가 환영받는다는 메시지이자 관계 안에서 내가 중요하게 여겨진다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확신을 줍니다. 마음의 수고를 알아봐주는 사랑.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사랑이란 단순한 고백이나 달콤한 제스처보다도 자신이 감춰온 정서적 수고를 알아주는 사람 앞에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늘 누군가의 입장을 먼저 고려합니다. 말하기 전에 공기를 읽고 표정을 살피고 타인의 불편함이 생기기 전에 미리 막아보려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의 절반은 자기 감정을 뒤로 밀어두고 타인을 우선으로 살아갑니다. 겉으로는 늘 다정하고 여유 있어 보이지만 사실 그 안에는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야 했던 날들이 겹겹이 쌓여 있죠. 그리고 사랑은 그 모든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던 노력들을 알아봐주는 한 사람이 나타날 때 시작됩니다. 그거 네가 나 때문에 신경 쓴 거지? 한마디로 눈물이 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모르고 지나쳤을 사소한 행동, 식탁에 앉을 자리를 바꿨던 이유, 단어를 고르며 조심스럽게 했던 말투, 늦게까지 남아서 정리한 흔적들, 그 모든 마음의 편집들이 한눈에 읽히는 순간 이에스에프제이는 깊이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돌봐야 할 존재가 아니라 돌봄을 받을 수도 있는 존재라는 믿기지 않는 감정을 처음으로 받아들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한 자리가 있구나라는 느낌. 누군가가 말없이 기다리고 있거나 이미 나를 위한 자리를 준비해 두었다는 걸 느낄 때 그들의 감정은 감사와 경이로움 사이 어딘가에서 흔들립니다. 누가 내 자리를 정리해 두었어. 내가 오늘 아무것도 말 안 했는데 그냥 힘들었지? 라고 안아줬어. 그 사람이 나를 위해 뭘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미 하고 있었어. 그런 순간들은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존재 그 자체가 환영받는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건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마음을 먼저 읽으려는 깊은 이해의 시도이자 관계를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장으로 변화시키는 작은 기적입니다. 심리적 구조로 본 이 감정, 이에스에프제이는 타인의 정서를 세밀하게 감지하고 조율하는 데 탁월한 성향을 지닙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에서 자신의 피로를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돌봄의 리듬이 일방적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이때 마음의 수고를 알아주는 상대는 이에스에프제이의 심리적 균형을 복원해줍니다. 나만 챙기는 게 아니구나. 나도 누군가에게 지켜지는 사람이구나. 나의 감정도 누군가에게 중요하구나. 이 깨달음은 그들의 감정 조절 시스템에 따뜻한 쉼표를 선물합니다. 그들은 그제야 긴장을 풀고 자신의 감정을 안으로부터 자유롭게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 곁에 있다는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 순간 이에스에프제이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나는 늘 누군가를 먼저 챙기며 살아왔는데 오늘은 내가 먼저 챙김을 받았어. 그 사람 앞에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 그게 사랑이었구나. 나를 위해 아무 말 없이 마음을 먼저 내어준 사람이 있었구나. 이 감정은 이에스에프제이에게 무엇을 남기는가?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인정, 그리고 안전하게 기대도 괜찮다는 허락. 더 이상 역할로서의 나가 아니라 감정을 가진 한 사람으로서의 나로 존재할 수 있는 공간. 이 모든 것을 이에스에프제이는 마음의 수고를 알아주는 사랑 안에서 처음으로 경험합니다. 함께하는 일상 속 작은 배려에서 오는 안정감. 이에스에프제이는 화려한 이벤트보다 매일 반복되는 하루의 틈 사이에서 느껴지는 작은 배려를 통해 가장 깊은 안정감을 경험합니다. 그들에게 사랑이란 특별한 날에 주어지는 감정보다 평범한 순간을 다정하게 감싸주는 감각에 더 가깝습니다. 오늘 커피는 내가 좋아하는 걸로 샀어. 어쩌면 아무도 모를 사소한 취향, 즐겨 듣는 음악, 햇볕이 잘 드는 자리에 앉히려는 손짓, 말없이 챙겨주는 간식 하나. 이 모든 것은 이에스에프제이가 아, 나를 신경 써주는구나 라고 느끼는 사랑의 단서가 됩니다. 그들은 너를 위해 이만큼 준비했어라는 거창한 표현보다 너의 작은 습관 하나까지 기억하고 있어라는 눈빛에 마음이 먼저 녹습니다. 그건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의 일상 속에 존재하는구나 라는 지속성과 연결감의 확신을 안겨주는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반복되는 하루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다정함. 이에스에프제이는 감정의 기복보다 지속성과 예측 가능성에서 위안을 얻습니다. 누군가의 사랑이 하루는 뜨겁고 다음 날은 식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 그들은 쉽게 불안해지고 그 관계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더 많이 희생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하지만 매일 비슷한 시간에 건네는 잘 잤어? 하루를 마무리하며 건네는 오늘 고생했어. 이런 작지만 일정한 감정의 리듬은 이에스에프제이의 불안한 감정 기류를 잠재우고 그들이 가진 돌봄의 루틴을 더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말보다 앞서는 행동에서 오는 신뢰. 그들은 사랑을 말보다 행동에서 먼저 찾습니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먼저 알아차려주는 눈빛, 자리를 양보해주거나 무겁지 않게 가방을 들어주는 손, 미묘한 기분 변화를 조용히 기다려주는 침묵. 이 모든 행동은 이에스에프제이에게 나는 너를 보고 있어라는 비언어적 표현으로 전해지며 그 안에서 깊은 신뢰의 뿌리가 자라납니다. 그리고 이 신뢰는 그들로 하여금 더 이상 관계를 스스로만 떠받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을 주고 진짜 자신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꺼낼 수 있는 용기로 이어집니다. 이에스에프제이의 심리 구조에서 본 작은 배려의 효과. 심리적으로 이에스에프제이는 자신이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감각을 통해 존재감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주기만 하는 관계에서는 점점 자기 소진이 누적됩니다. 이때 상대의 작은 배려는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를 넘어서 관계의 균형을 복원하고 자기 존재의 가치를 타인의 행동으로 확인하며 받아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정서적 허락을 체득하는 계기가 됩니다. 그렇게 이에스에프제이는 비로소 나는 나만 애쓰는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그 순간 이에스에프제이는 이렇게 느낍니다. 사랑은 꼭 거창하지 않아도 돼. 그냥 내 하루를 기억해주는 그 마음이 나를 다시 살아가게 해. 이 사람은 내가 없어도 살 수 있겠지만 내가 있다는 걸 소중하게 여겨주는구나. 나만 계속 챙기는 게 아니라 나도 조용히 돌봄을 받고 있었어. 이 감정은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어떤 변화를 주는가? 계속 누군가의 마음을 살피는 삶에서 내 마음도 살필 수 있는 관계로 전환. 준비된 사람으로서의 책임에서 그대로 존재해도 괜찮은 사람으로의 회복. 그리하여 이에스에프제이는 더 이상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 무리하지 않아도 되고 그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 이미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라는 감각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사랑은 내가 중요하다는 증거로 다가올 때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사랑은 단순한 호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들에게 사랑은 내가 이 관계에서 진심으로 필요한 사람인가? 를 확인하는 감정적 증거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사랑을 느끼는 순간은 단지 좋아한다는 표현을 들었을 때가 아니라 당신은 내게 소중해요라는 행동과 일관성 속에서 진심이 증명될 때입니다. 당신이 있어서 오늘이 달라졌어요. 이에스에프제이는 타인을 위해 자신의 시간, 에너지, 감정을 내어주는데 익숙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헌신이 일방적일 때 그들은 속으로 조용히 무너집니다. 그러나 어느 날 내가 없었으면 진짜 힘들 뻔했어. 내 말 덕분에 내가 결정할 수 있었어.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은 처음으로 이렇게 느낍니다. 아, 나는 단지 돕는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에게 진짜 의미 있는 존재였구나. 이 순간 사랑은 단지 애정의 감정을 넘어서 존재의 가치를 증명받는 장면이 됩니다. 우선순위의 한가운데 내가 있을 때 이에스에프제이는 누군가의 삶 속에서 후순위가 되는 것에 민감합니다. 늘 주변을 먼저 챙겨왔던 그들에게 자신이 상대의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으로 여겨지는 순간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적 확신으로 다가옵니다. 약속을 먼저 잡아주었을 때, 중요한 일을 먼저 상의해줄 때, 갑작스런 상황에서도 내게 가장 먼저 연락해줄 때, 이 모든 순간은 나는 이 사람의 삶에서 소모되지 않고 존중받고 있구나라는 정서적 중심감을 심어줍니다. 보이지 않는 노력까지 알아봐주는 태도. 이에스에프제이는 말하지 않아도 주변을 살피고 드러나지 않게 많은 부분을 챙깁니다. 그래서 그들의 감정은 종종 투명하게 지나쳐버리기 쉬운 배려 위에 존재하곤 하죠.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너 평소에 진짜 많이 신경 쓰고 있었던 거 알아? 그동안 내가 해온 것들 나 다 보고 있었어. 이렇게 조용히 말해줄 때 그건 단순한 인정이 아니라 내 존재가 누군가의 마음속에 깊이 기록되어 있다는 감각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감각은 이에스에프제이로 하여금 더 이상 스스로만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관계의 안식처가 됩니다. 그 순간 이에스에프제이는 이렇게 느낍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의미 있어. 사랑은 내가 없어도 되는 사람이 아니라 나여야만 하는 이유를 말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거야. 누군가에게 정말 중요한 존재라는 걸 느낄 수 있다면 나는 오늘도 다정하게 살아갈 힘이 생겨. 이 감정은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어떤 변화를 주는가? 사랑이 내가 얼마나 주었는가에서 끝나지 않고 나는 어떤 의미로 존재하고 있는가로 확장될 때 이에스에프제이는 비로소 자신을 더 풍요롭게 사랑하게 됩니다.
사랑을 입증하려 애쓰던 삶에서 사랑을 확인받고 안심하는 삶으로, 타인의 감정을 먼저 챙기던 삶에서 나의 감정도 누군가가 소중히 여기는 삶으로, 그 변화 속에서 이에스에프제이는 다시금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마음을 통해 발견하며 그 발견이 하루하루를 다정하고 단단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이에스에프제이가 기억하는 사랑받았던 그날. 그날은 특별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생일도 아니었고 기념일도 아니었으며 누군가에게는 그냥 평범한 하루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에스에프제이의 마음에는 깊이 새겨져 있는 날. 그 하루는 내가 사랑받았던 날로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아침, 나보다 먼저 내 기분을 읽어준 사람. 눈을 떴을 때부터 어딘가 마음이 무거웠던 아침. 표정은 괜찮은 척했지만 내 안의 에너지는 자꾸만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그 사람이 조용히 커피 한 잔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단 거 마시고 싶을 것 같아서 조금 달게 했어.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말없이 있어도 돼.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누군가가 나의 감정을 먼저 짚어주었다는 것. 그건 이에스에프제이에게 가장 큰 위로이자 사랑의 증거입니다. 점심, 내가 평소 좋아하던 반찬이 고스란히 담긴 도시락. 그 사람이 손수 만든 도시락. 그 안엔 평소 내가 좋아하던 달걀말이, 매콤한 가지볶음, 그리고 작은 메모 한 장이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오늘도 너의 마음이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줄 거야. 하지만 오늘은 내 마음도 좀 챙겨줬으면 좋겠어. 그 한 줄의 손글씨는 매일 누군가의 감정을 먼저 헤아리느라 바빴던 나에게 처음으로 너도 중요해라고 말해준 다정한 울림이었습니다. 저녁 말없이 기다려주는 온기. 하루 종일 바쁘고 지쳐서 연락도 제대로 못했는데 그 사람은 어떤 서운함도 없이 말했습니다. 늦을 줄 알았어. 괜찮아. 그냥 내가 오늘 얼마나 애썼는지 알고 있었어. 말보다 믿음으로 안아주는 태도. 서두르지 않고 재촉하지 않고 그저 내 자리를 그대로 비워놓고 기다려주는 존재가 있다는 것. 그건 이에스에프제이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안정감이자 내가 있는 그대로 존중받고 있다는 체감입니다. 밤, 나의 하루를 진심으로 궁금해해주는 사람. 늦은 밤, 오늘 어땠어? 라는 질문이 아니라 오늘 너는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냈어? 라는 깊은 물음이 다가왔을 때 이에스에프제이는 느낍니다. 이 사람은 단지 이야기를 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살펴보고 내 감정의 결을 기억하려는 사람이라는 걸. 그 순간 나는 지금 사랑받고 있구나. 있는 그대로의 내가 이 사람에게는 충분하구나. 라는 조용한 확신이 마음에 스며듭니다. 그렇게 평범한 하루가 내 인생의 기념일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이에스에프제이는 특별한 날보다 감정이 배려로 전해지는 소소한 순간들에서 진짜 사랑을 느낍니다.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읽어주는 감각, 일상의 작은 행동 속에 담긴 의미, 바쁘고 지친 날에도 여전히 내 자리를 지켜주는 온기, 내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는 태도, 이 모든 것이 하나의 그림처럼 겹쳐질 때 이에스에프제이는 그날을 평생 간직합니다. 그날 나는 사랑받았어. 그것도 아주 깊고 조용하고 확실하게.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사랑은 관계를 위한 내가 아닌 존재 자체로 소중한 나. 이에스에프제이는 언제나 타인을 먼저 살피는 사람입니다. 말보다 앞서는 눈빛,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세심한 배려, 내색 없이 흘려보내는 수고. 이 모든 건 누군가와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따뜻함이 흐르길 바라는 조용한 헌신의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이에스에프제이도 문득 지치곤 합니다. 내가 아니면 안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가도 나는 그냥 역할일 뿐인가 하는 의심이 밀려오는 날. 그럴 때 누군가가 이렇게 말해줍니다. 내가 나를 위해 뭘 하지 않아도 좋아. 그냥 네가 여기 있는 것만으로 좋아. 그 한마디는 수많은 관계의 자리에서 자신을 증명해왔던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처음으로 존재 자체로 사랑받는 느낌을 안겨줍니다. 이에스에프제이는 관계를 위한 존재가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 이에스에프제이의 사랑을 배려, 헌신, 책임감의 언어로 기억합니다. 그러나 정작 그 사랑을 주던 사람은 나는 왜 아무도 내 마음의 무게를 묻지 않을까라는 속 깊은 외로움을 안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에스에프제이는 단순히 관계를 지키기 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또한 누군가에게 이유 없이 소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필요해서가 아니라 좋아서 함께하는 관계. 그곳에서 비로소 이에스에프제이는 진짜 사랑을 체감합니다. 사랑이란 그만해도 괜찮아라는 말로 안겨오는 감정. 관계를 위해 항상 무언가를 해내야 했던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사랑은 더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허락으로 다가옵니다. 더 잘하려 하지 않아도 이미 충분하다고 말해주는 사람. 실수했을 때도 괜찮아. 넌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 라며 믿어주는 사람. 나의 계획과 노력을 넘어 그냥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받아주는 사람. 그런 존재 앞에서 이에스에프제이는 처음으로 자신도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배웁니다. 사랑은 내가 없어도 세상이 괜찮겠지만 그 사람이 내 편이라는 것만으로 위로가 되는 존재가 되는 일입니다.
이에스에프제이는 이제 압니다. 사랑은 무언가를 주고 채우는 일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먼저 함께 있음 자체로 서로를 살리는 일이라는 것을. 어떤 날은 아무 말 없이 웃어주고 어떤 날은 속상한 감정을 말하지 않아도 눈빛으로 알아주는 것. 이런 장면 속에서 이에스에프제이는 내가 오늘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그리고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조용히 되새깁니다. 그래서 이에스에프제이에게 사랑이란 관계를 위해 역할을 수행하는 내가 아니라 관계 안에서도 있는 그대로 존중받는 나로 살아가는 감정입니다. 그 사랑은 이해받고 배려받고 감정의 수고까지 인정받는 자리에서 비로소 온전한 치유의 형태로 흐르기 시작합니다.